잘 나가던 때 생각하면서 지금 하는 것이 볼품없다 평가절하하지 마십시오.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인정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찬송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이 하신 줄도 모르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 다 받아먹고 이제 와서 알게 됩니다. 하나님이 도와주셨구나. 점점 사람들은 줄어들고 어쩌면 자연스럽게 교회도 쇠퇴해져 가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우리 믿음의 깃발을 분명하게 꽂고 흔들리지 말고 버티는 것입니다. 예전만 못하다 생각하십니까? 원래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아무것도 없던 우리들이 지금 이곳에서 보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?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. 아무것도 없었던 것을 생각하면 지금 우리에게 놓여져 있는 것은 결코 작은 것이 아닙니다. 예전만 못하다고, 그땐 잘 나갔는데, 그때는 새가족도 많이 왔는데, 그런 때가 있었죠. 새가족이 줄어들고 교회 재정도 점점 줄어드는 것 같이 느껴지는 이때, 그렇게 전문가들이 예측하고 그 예측이 맞는 것 같이 보여지는 지금 이때, 지금 이때에도 우리는 에벤에셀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는 것입니다.